지난해 십이월 기준 국내 실업자 수는 팔십육만여 명, 그중 청년 실업자는 이십일만 오천여 명으로 전체의 약 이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여기에 고금리와 고물가까지 겹치며 경기 악화가 이어지는 가운데 청년들의 설 자리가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십삼만 명에 가까운 청년이 취업에 실패하거나 심리적 요인으로 사회에서 고립은둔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서울시는 오늘 지난해 오월부터 서울시에 거주하는 만 열아홉 살에서 서른아홉 살까지 청년 육천구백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이 같은 결과가 나왔다고 발표했습니다. 조사에 응답한 청년 가운데 고립은둔 청년 비율은 사 점 오 퍼센트로 추정됩니다. 이를 서울시 인구에 적용할 경우 최대 십이만 구천 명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고립은 정서적 물리적 고립 상태가 육 개월 이상 유지되는 경우, 은둔은 외출 없는 생활이 육 개월 이상 유지되거나 최근 한 달간 구직 활동이 없는 경우로 규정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국가인권위원회는 이공삼공 세대 청년의 자살률과 우울 위험군 비율 등이 위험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인권위는 이 같은 상황에 대해 능력주의와 경쟁주의를 특징으로 하는 교육체계와 사회 문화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국가와 사회가 청년 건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할 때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이건 절대 넘어갈 수 없는 우리나라의 현실이 아닐까 싶습니다. 문화와 인간관계, 소득 등 격차가 벌어지는 속도와 차이가 점점 커지고 청년들의 무기력과 공허도 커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자, 여기서 잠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뉴스 보는데 갑자기 이게 뭐야 하실 건데요. 무료고 뭐고 난 싫다 하시는 분들 그냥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딱 일 분만 집중해주세요. 왜냐면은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다면 이미 여러분들은 삼십 초 시청을 하셨다라는 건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시청만 하셔도 무료로 바로 보내드립니다 라고 나와 있죠. 어떤 것을? 바로 만 원만 사두시면은 삼백억 부자 될 코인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맞습니다. 조금 오버했어요. 하지만 이 정도로 크게 수익폭을 가져가실 수 있는 코인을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대부분 모든 분들이 그러실 거예요. 왜 이걸 무료로 주지? 라고 하실 텐데 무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니까 그게 사소하지만 얼마나 귀찮은지 알고 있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의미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도 난 무료 싫다 하시는 분들 얼마든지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삼십 초 시청하셨고 아깝잖아요. 그쵸? 자, 큰 거 하나 온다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렇듯 주식과는 다르게 코인, 특히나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올라갈 수 있는 그 폭이 상당합니다.
보세요. 지금 만 이천 퍼센트. 근데 이게 오히려 떨어진 겁니다. 한두 달 전만 했을 때도 이미 삼만 퍼센트가 넘었던 코인이에요. 자, 뉴스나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큰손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이번엔 땡땡땡, 트럼프 유죄 판결 후 정치 밈코인 땡땡땡 급등, 사십팔 시간 만에 아홉 배 급등한 수상한 코인, 비트코인 거래량 추월한 상장 첫날 오백 퍼센트 폭등한 이 코인, 비트코인 etf 국내 운용사 새 먹거리 십조 원 시장 온다, 땡땡땡 하루 만에 천칠백칠십오 퍼센트 폭등한 이 코인. 자, 트럼프 추정 주소 보유 암호화폐 가치가 천만 달러가 돌파했어요. 이게 지금 하나로 백사십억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국가부도 위기에도 존버, 대반전 벌어진 엘살바도르. 자, 이렇게 상승장이던 하락장이던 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은 언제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또 두 가지나 가져왔어요. 이 중에서 가장 크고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으로 추천을 드릴 거고요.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미 조금 조금씩 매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대박인 건요, 거래량이 나오기 지금 시작을 했는데 이평선까지 정배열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고래들 또한 매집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근데 얘네가 과연 멍청해서 이렇게 그냥 담고만 있을까요? 아니죠. 얘네는 생각보다 영리합니다. 자기들이 이익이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앞뒤 안 보고 달려드는 애들이 고래, 즉 기업, 기관, 세력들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난 뒤에는 특히 이 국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설거지를 해버리죠. 그래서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르는 코인으로 가져온 거고요. 이거 적어도 두 달에서 세 달 뒤에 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을 때 사람들이 좀 많이 알게 될 겁니다. 자, 하락장인데 암호화폐 큰손들이 땡땡땡 사는 이유는 대박 수익률 사천오백 퍼센트. 자, 과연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일까요? 자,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완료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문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두 분이 아니라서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도 현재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개인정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가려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당장은 하고 싶지 않은데 또는 나는 주식 빼고는 해본 적 없다라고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제가 딱 수익 드실 정도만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해서 또는 한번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여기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그냥 딱 두 글자 완료, 나 시청 완료했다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